자, 네 집에는 이제 폭우가 없다. 영적으로 말하는 거야. 폭우가 없다. 그리고 배, 갈비뼈 밑에 그쪽을 배로, 배꼽 위로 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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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굽은 다리, 굽은 팔을 펴줬습니다. 머리에 자, 뚜껑을 열겠습니다. 피치! 아, 자, 뚜껑 열고 거기다가 피! 피! 자, 들어가고요. 자, 헤르몬산. 자, 미살산에 기름 부읍니다. 샤샤샤샤샤샤! 나는 알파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인 나의 예수가. 자, 목이 꼬인 거. 샤! 이제부터 기름 부음이 내게 흘러들어가며 더 흘러들어가며 더 펴지고 꽉 채워지고 꽉 채워지고 채워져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어, 성령의 역사가 그대로 기름 부음에 잠갔습니다. 어, 자, 앉았습니다. 자, 그대로 앉아서 기름 부음 받으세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계속 들어가고 흘러 들어갑니다. 지금 계속 들어갑니다. 오, 주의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 자, 흘러 들어갑니다. 자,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저희 가슴에 십자가입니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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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십자가가 아닌데 베드로처럼 거꾸로 십자가, 거꾸로 십자가 너무 고통스럽고 바르게 샷! 자, 나다. 나다. 샷! 샷! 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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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거입니다. 샷! 병거입니다. 병거. 하나님 불말과 불병거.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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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자, 불말과 병거를 운영할 수 있어. 거라고 막 달려가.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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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이제 기도하면 불말과 불병거가 뜰 겁니다. 이거 엘리사의 능력이죠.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뚜껑을 샷! 그리고 샷! 자, 그 이름 예수. 그 이름 예수입니다. 자, 영을, 자, 영을 받았고요. 자, 생명으로, 생기의 바람을 불어 생명으로 놓고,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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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엄청났습니다. 영이 살았어요. 구독, 일어나고, 일어나고. 성령 세례 받은 자로 살아. 성령 세례 받은 자. 자, 샷! 자, 머리가 우주주주주 깨지고, 가치관이 우주주주 깨지고, 부활입니다. 샷! 자, 지금 올라가서 다시금 거기서 키워서 만져서, 만져서, 자, 자, 내립니다. 만져서 내리고요. 자, 내리고 샷! 자, 부활 생명으로 천국에까지 갖다 사는 작은 아이를 크게 키워갖고 내보냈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믿음으로 나오라 하셨습니다. 자, 예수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주님께 영광입니다. 자, 예수 이름으로 예수에게 축. 누군가 널 위하여 기도한다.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는 것은 다 예수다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현재 영이 보이는데 영이 배내 쪽을 입었어요. 배내 쪽을 입고 지금 깨끗하게 씻겨서 누웠습니다. 근데 젖을 잘 못 먹어서 이 아이가 설사를 자주 해요. 그래서 아픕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다시금 성령이 운행하시옵소서. 자, 이 아이를 꺼내서 다시 올리고요. 성령께서 자, 오늘 이 아이를 키웁니다. 자, 밥을 먹는데 자, 구원받은 땅, 요단 땅, 십자가 앞에 놓았습니다. 십자가 앞에 놓았습니다. 자, 이 아이가 다시 커서 옷을 입혔습니다. 자, 정장 옷을 입혔습니다. 세 살짜리입니다. 커서 자, 몸에 다시 넣었습니다. 방언해 보세요.
네가 딱딱한 음식은 못 먹고 우유만 먹는구나. 또 해보세요. 너는 이제부터 내 사랑을 먹으라. 또 해보세요. 섬김의 은사가 네 손에 있느니라. 너는 내 아들 장자권의 축복으로 기름 부으심이 부어지노라. 너는 왕이 되어야 되고 너 있는 곳에 내가 오늘 전주 샷! 전주를 세워주마. 내 집에 샷! 있고 네 마음에도 있다. 그래서 거기에 샷! 샷! 자, 불이 들어오고 네가 어두운 데 있지 아니하고 밝은 곳에서 살 거다. 사랑스러운 나의 신부, 사랑스러운 나의 사랑, 내 사랑. 너는 내 사랑이며 깊은 곳에서 네가 나의 사랑을 받고 샤! 샤! 자, 너를 힘들게 하는 악어떼를 그대로 쑥 샤! 빠졌어. 네 안에 있는 은혜의 물은 악어떼가 있는 물이라. 이걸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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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서 샷! 피 빼고 피치가 빼고 그것을 싹 빼고 옛말 하지 말아라. 오늘은 의뢰의 강줄과 강물이 자 팔당택처럼 샤자! 공급의 통로를 내가 열어놓노라. 그래서 은혜의 강물로 채워라. 은혜 받으러 와서 은혜 받은 물로 채워라. 그럴 때 너는 그 은혜의 강물에 채워지고 수문장으로 수문이 열어지며 온 세상의 삶이 윤택해질 것이며 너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씩 이루어진다.
샷 됐습니다. 자, 예수를 축복합니다. 여기까지. 자, 주님께 영광입니다. 정보한 목사 찬송하며 올라갑니다. 샷! 자, 예수를 축복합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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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새 생명이 뜨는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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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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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면 살구꽃이 피고 변명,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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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살구나무 꽃이 화분을 담은 게 오늘 뽑으면 죽으니까 화분에 담아서 그냥 샷! 넣습니다. 샷! 넣습니다. 너는 생명력으로 뻗어날 거다. 생명이 계속 살아나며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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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부흥사로 단에 서게 될 거야. 샷! 샷! 자, 작지만 더 커서 세상을 이겨라. 그 세상도 치는 자가 되라. 심판의 권세 두 증인의 기름 부음이 너에게 부어질 것이다. 우리 하나님 이제도 한 가지로 역사하셔서 축복 다 에덴 동산이야. 살구꽃이 에덴 동산인 거야. 자, 배, 배꼽 중앙에다가 샷! 샷! 자, 에덴 동산에 있는 네 강이 있죠? 샷! 자, 넣어줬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물줄기를 잘 찾고 회복하 좀 커라. 좀 커야 돼 너는. 자, 예수로 축복하고 답나이다. 아멘. 주께 영광입니다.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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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아멘. 자꾸 개박치는 게 있어. 자꾸 쏟는 게 있다는 거죠. 쏟는 게 있어. 이 쏟는 게 있다면 바닥 눈에 자꾸 쏟아버리거든요. 쏟는 게 자, 그런 것이 자연스럽게 들어와 있어. 예전부터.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자, 방언 한번 해봐요. 너 에덴 동산의 기름 부음 받아봤어? 에덴 동산의 기름 부음, 내가 너를 세우려고 악의 소굴에서 건져낸 거야. 너는 이제 에덴 동산에서 기름 부음이 자, 내게 샷!
샤샤! 기름 부음 계속 들어갑니다. 자, 기름 부음이요. 기름 부으심으로, 기름 부으심으로 쭉 다시 샤샤샤 기름 부으심으로 쭉. 자, 펴지고 어깨가 바로 서고 팔도 샷! 자, 똑바로 옆으로 펴졌던 발도 똑바로. 자, 샷! 은! 샷! 은! 보는 걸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열어지면 자연히 보이는 거야. 이전처럼 한성보를 하지 마. 샤샤! 또 샤! 고, 자, 손이, 자, 손이, 손가락이 다 펴지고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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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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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강력한 기름 부으심으로 쭉 흘러서 영적인 감기 먹은 것도 그냥 샤샤! 탁 뚫렸어요. 성령의 콜하는 메시지가 너에게 내려갈 것이다. 자, 아, 바르게 됐네요. 와, 오늘 최고의 축복입니다. 샷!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샷! 입었습니다. 자, 기름 부으심 빡빡하게 채워졌어요. 자, 성령 수술을 제대로 했네. 자, 눈, 코, 자, 예수님의 예쁜 얼굴, 우유빛 같은 피부, 불꽃 같은 눈, 상아 이빨같이 아름다운 이 샤샤! 솟아났습니다. 오, 최고네. 불러도 불러도 대답 없는 나 예수가 아니라 이제 내가 이제 내게로 들어가마. 내게로 들어가마. 내게로 들어간다. 자, 자, 내려왔습니다. 자, 강력하게 놀라지 않고 그대로 임재 속에 강력하게 내 집, 성전, 성전, 뜰에서 성전으로 슈슈슈슈슈슈 자, 돌아왔습니다. 아, 아, 그냥 이제 앉혀, 앉혀.
건축됐어요. 자, 됐습니다. 예수를 축복합니다. 하나, 주님께 영광. 힘있게 뭐 많이 바꾸더니 밥도 안 먹은 사람들처럼 해.
기도를 멈추지 마라. 눈앞의 상황이 마음을 눌러도 원망치 마라. 너의 입을 지켜라. 저들은 너의 입을 보고 있다. 마음을 뺏기지 마라. 내가 널 도우지 않는단 소리에 너의 모든 게 모든 게 불리해도 너는 기도를 계속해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저들의 힘이 너를 압도해도 저들의 힘이 내 숨을 조여도 너는 보리라. 기도의 능력을 내가 역전시키리라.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고 있으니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내가 너의 그 모든 상황을 바로 역전시키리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이제 역전되리라.